네, 안녕하십니까. 차향기 좋은 날 백현주.
김혜린.
유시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앞에 보이는 게 넓은 들판, 산 그 자체만 해도 아름다운데 이 공간으로 딱 들어오니까 여기는 유럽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죠? 네.
유럽도 지금 유럽 말고 옛날에 고풍스러운 그 유럽 느낌이 많이 납니다.
네. 그걸 다 모아놓은 작은 유럽.
음,
이 공간에 왔는데, 예, 오늘 대표님 모시고, 예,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저희 카페 겸 갤러리 이름이 에비뉴 앤틱 앤 티하우스인데요.
네.
여기에 주인이고, 이렇게 서빙도 하고, 같이 여러 가지 일을 갤러리도 운영을 하고 있는 주인장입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대표. 네.
반갑습니다.
근데 이렇게 항상 아름다운 공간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것만 보고 계시니까 바깥에 안 나가셔도 되겠네요.
그렇지만은 않겠지만,
네.
지루할 틈은 없습니다.
음,
그렇죠.
예, 하루 종일 이제 꽃도 있고 차도 있고 또 예쁜 그릇도 있고 또 오시는 분들도 좋고 그래서 그냥 좋은 공간에 있으니까 이 자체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예, 감사하게
음,
그래서 아까 웃어주시는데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시더라고요.
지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근데 다른 홍차 세팅하고 에비뉴의 스타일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다른 데는 제가 많이 경험을 안 했지만 이게 이거를 시작하기 전에 투어를 좀 했어요.
예.
했는데 항상 나오는 게 크게 감동스럽지 않다고 그래야 되나?
음,
그러니까 저는 조금 컨셉이 좀 작은 거에 감동을 받는 그런 컨셉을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조금 뭔가 차별화를 두고 싶어서 잔도 그렇고 이제 옛날 그런 느낌을 비슷하게 살리면서 티 푸드도 솜씨는 없지만 좀 직접 좀 만들어서 또 대접하고 싶고 해서 조금 오시는 분들이 작은 거에도 조금 감동을 할 수 있는 세팅을 할까 해서 좀 나름대로 조금 노력을 했습니다.
음,
이곳에 오면은 내가 귀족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요. 네.
어,
솜씨가 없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너무 아름답게 차려주시고 그렇게
음. 네.
그러니까,
말씀하시니.
전혀 작지 않은데.
<laughs> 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오셔서
그러니까,
네.
제가 손님이 되었을 때 어땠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거를 항상 마인드를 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은 내가 손님으로 왔을 때 기분이 좋지 않을까?
음.
어,
그래서 최대한 정성스럽게 하려고 좀 하고 있어요. 네.
음.
하나하나가 다 손길이 가고,
네.
이 뭐 스푼 하나, 포크 하나, 이것도 나를 위해서 준비한 것 같은 행복에 빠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조금 힐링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예.
음.
음.
오셔가지고, 예.
아, 음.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저희가 이제 애프터눈 티 세트를 이제 준비를 해드렸고 좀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음.
감사합니다. <laughs>
실제로 찾아오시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너무 푸짐한데요?
네.
음.
네. 아, 대표님, 여기 아까부터 계속 시선을 끄는 게 드레스 같이 예쁜 천이 요 그릇을 감싸고 있는데 요거는 어떤 물건일까요?
음.
예, 이거는 저희가 애프터눈 티 세트를 주문하시면 제일 먼저 드시는 게 에피타이저인데 저희가 이제 수제 요플레를 만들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그냥 이렇게 다 보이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뭔가 조금 궁금증을
아. 음.
음.
자아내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하나를 더 했을 때 조금 더 기품 있게 보이지 않을까, 이게 또 오시는
음. 음.
정성.
분들이 또 감동을 하지 않을까 해서 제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내서 지금 이렇게 좀 덮어놨어요.
음.
아,
비밀스럽게.
네, 너무 고급스러워서, 네,
네.
<laughs> 예,
음.
아까 네, 뭐
진짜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감동을 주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뭔가 디자인도 하나하나
어,
음,
개개인 다
예, 다 좀
다 다르게.
다르게.
다르게 조금,
음,
음.
예, 했습니다.
내 거 밑에는 뭐가 있을까?
<laughs> 예, 그런 느낌.
그런.
그래서 우선 차를 이제 드시기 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홍차가 메인인데
예. 음.
음,
우선은 이제 홍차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오지만은 그렇지 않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음.
그래서 그때는 이제 기본적인 걸 좀 알려드려야 되니까 물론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잔이 지금 그대로 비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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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를 드시기 전에 우선 모든 걸 드시기 전에 잔을 좀 데워 드릴게요.
음.
네.
네.
음,
제가 먼저 시작해서 돌려드리겠습니다.
네.
뜨거운 물이고요. 그래서 잔을 먼저 데우겠습니다. 옆에 해서 이제 각자 들고 데워주시면 됩니다.
요 정도 따르면 될까요?
네. 네, 네.
여기 놔두면 제가 가져갈게요.
네.
네.
원장님 따라다니면서 차 하시는 분들, 차 즐기시는 분들 많이 만나 뵀는데 차를 즐기셔서 그런지 뭔가 손짓 하나, 뭔가 행동 하나 다 고급스럽고 <laughs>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음,
많이 배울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 잔을 데우는 이유는
음.
차를 특히 다른 차도
음.
네.
그렇겠지만 차 지금 저희가 이제 홍차도 이렇게 코지를 씌워 갖고 왔어요. 그래서 마실 때 최대한 따뜻하게, 예, 따뜻하게 마시기 위해서 잔도 차가우면 얘가 또 바로 또 식잖아요.
음. 아, 음,
그래서 마시기 전에 요 물은 태수기에 비우시고 차를 바로 따라 드시면 됩니다.
음.
네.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미리 잔을 데우는 거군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요대로 두시고 이제 먼저 시작을 에피타이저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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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얘를 걷어가지고,
에피타이저 먹어볼까요?
걷어서 옆에 놓으시고.
네. 여기 보여드릴까요, 혜린 씨? 안에 뭐 들었는지.
오,
요거 들었어요. 몰래 보여줄게요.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오, 너무 맛있다.
아몬드도 들어갔고, 그죠?
네, 키위도 들어가고.
근데 유자 향이 싹 나는 것 같아요.
너무 미식가신가 보다.
어, 서당계 3년이면.
<laughs> 네.
<laughs>
그냥 하면 그 향 때문에 플레인은 조금 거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산뜻하게, 예, 상큼하게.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요즘은 이제 유자로 해가지고 조금 향을 더 입힙니다. 네.
음.
이번에 상큼하게 뭔가 식욕을 돋구는.
네, 네.
네, 맞아요. 진짜 에피타이저라고 하셨는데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지금은 참 좋은 것 같으네요. 옛날에는 내가 아무리 부유해도 어느 정도 계급이 되지 않으면은 그걸 접하지 못했는데 지금 우리는 다 접할 수 있잖아, 그죠?
음,
네, 맞아요.
우리 여기 경주에 와서 유럽을 느낄 수 있고,
<laughs>
음, 그러니까요.
그죠? 예, 그래.
여권도 없는데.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는 세계 3대 홍차가 인도의 다즐링, 중국의 기문, 그리고 스리랑카의 우바가 세계 3대 홍차예요.
네.
음,
근데 그 중에 전체적으로 다들 잘 드실 수 있는 게 스리랑카의 우바거든요.
뭐가?
그래서 이걸로 준비를 해드리고 보통 이렇게 말씀을 알고 계신 거는 우바 그러면은 이제 실론지에서 그 편의점이나 일반
아, 캔 음료로
아, 캔
나와 있는
나와 있는.
음료.
음.
걸로 하면 그거는 이제 조금 마시기가 이거하고 좀 다를 거예요. 이거는 정통 찻잎을 가지고 한 거니까 한번 제가 먼저 따르고 돌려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각각 조금씩 맛을 보시고 저쪽으로 하시고 이쪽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예.
원장님이 차를 따르시는데 향기가 이렇게 옆으로 전해져서.
아, 올라오던가요? 아.
어.
<laughs>
예. 예.
그러면은 조금 드시고 그
음.
네.
다음에 티푸드랑 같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음.
일반적으로 홍차 그러면 젊은 분들은 떫은 맛을 많이 생각을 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좀 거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차를 너무 진하게 우리거나 그러면 거기에 맞게 안
음,
음.
하시면은 좀 떫은 맛이 많이 나는데, 그 정각, 그 정량을 지켜서 정시에 맞춰서 우리면 이렇게 그 떫은 맛도 없으면서 차 고유의 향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지금 딱 한 입 먹었는데 꽃향기가 입에서 확 하더라고요.
아,
네.
음.
확실히 미식가예요.
저 오늘부터
어.
<laughs> 네.
미식가인가요?
<laughs>
어. 선생님은 언제부터 이렇게 차를 접하게 됐고 차 중에서 홍차에 빠지시게 됐는지요?
이제 해외에서 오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차는 그냥 이제 여기는 특별히 홍차를 마시기 위해서 이렇게 장소를 찾아가지만 그냥 생활 속에 차가 홍차인 것도 있고요.
음. 음.
근데 이제 갤러리를, 앤틱 갤러리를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취급하는 게 이제 그릇이고 찻잔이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 게 홍차 그리고 또 이런 티에 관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1차적으로 먼저 접한 거는 이제 앤틱, 예,
음.
음,
유럽 앤틱을 먼저 접해서 주로 제가 이제 유럽 앤틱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뭐 그릇도 있고 가구도 있고 뭐 다른 소품들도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는 건 이런 찻잔, 그릇을 좋아해요.
음.
그래서
찻잔 그릇.
음.
네, 그렇다 보니까 뭐 이런 그릇을 어디에 썼나 이렇게 보면 결국은 이렇게 차를 마시기 위한 도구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이 많은 가구와 찻잔과 이 모든 것 중에서 그래도 대표님이 제일 소중하게 생각한다 그럴까? 하나하나 다 소중하겠지만서도.
아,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예. 네.
근데 전에는 하면 제일 좋은 브랜드 뭐 이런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딱히 이거다 할 수가 없는 게 그때그때 얘들이 주는 느낌이 달라요.
음,
그래서 어떤 날은 정말로 그냥 보통 잔인데 또 받아들여지는 때가 되게 어머 얘 너무 예쁘다, 새삼스럽게 예쁘다 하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거는 무조건 너무 애차이가 이거보다는 이렇게 그때그때 그 느낌에 따라서 이 잔이 어머 이건 요번에 보니까 너무 예뻐. 또 지나고 봤는데 어머 다른 애가 또 눈에 들어오고, 예, 그래서 이 앤틱을 제가 이렇게 여기 와서 시작한 지가 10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질리지가 않는 거는 그때그때 느낌이 다 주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어,
네.
요즘 사람들이 하나하나 모으는데, 예, 하나 가지고 있으면 또 그 옆에 하나 갖고 싶고, 예, 이렇게 되는데 이 중에서 제일 오래된 거는 한 몇 년 정도 됐을까요?
네. 네, 네. 찻잔 중에서요.
예.
찻잔 지금 저희 갤러리에 가면 100년이 넘은 것도 있어요.
오,
네. 그리고 소품들도 1800년대 이제 뭐 촛대든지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요즘 잔들보다도 같은 브랜드라 그래도 지금도 생산되고 있는 브랜드라도 옛날에 만들어진 거랑 지금 만든 거랑 달라요. 그 느낌이.
아, 예.
그래서 그 옛날에 만들어진 거를 보면 어떻게 그 당시에 이렇게 이 디테일하게 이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했을까, 되게 감동스럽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그냥 계속 빠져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그런 앤틱 도구들, 다기들 구매하시러 직접 해외로 나가시기도 하나요?
네. 거의 나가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잘 못 나가고 하는데 거의 좀 많이 발로 뛰는 편이에요.
네. 음,
네.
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쵸. 또 일일이 다 찾고 나가고 하셔야 되니까.
<laughs> 쉽지. 네. 네. 네.
그게 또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네, 네. 그래서 이게 뭐 물건이 딱 어디에 가면 있어가지고 이거 100개 주세요 이게 아니고
네.
음,
여기 가면 하나 있고 또 저 몇 시간을 운전해서 가면 이 비슷한 게 또 좋은 게 있네 그러면 또 하나 하고 이렇게 발품을 많이 팔아서 해야만 제 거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더 귀하게 생각될 수도 있고, 힘들지만 가서 너무 힘들지만 정말로 예쁜 거를 내가 마음에 드는 걸 이제 구했을 때, 네.
성취감. 음.
그러면은 다 잊어버려요. <laughs> 너무 좋아요.
그 행복감이 너무
네.
음.
짜릿해서 계속 그걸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어.
갔다 오면 너무 힘들어서 아, 그만 가야지 하는데 또 궁금한 거예요.
음.
과연
음.
음.
또 뭐가 새로운 게 나올까 뭐 이런.
음.
네.
아주 좀 한 몇 년 전까지만 했어도 이런 것에 관심이 있는 게 연령대가 50대 이랬는데 요즘은 이게 연령대가 점점 밑으로 내려가서 젊은 층들이 예, 여기에 관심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조금 색다르기도 하고 자꾸 요즘은 옛 것을 좀 많이들 찾더라고요.
음. 음.
빈티지도 찾고 하다 보니까 쉽게 접하지를 못하는 거니까 그래서 좋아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이런 걸 하시면서 순간순간 느끼는 보람이라든지.
그런 거는 이제 많아요.
음.
왜냐하면 가지고 가셔서 너무 예뻐하시니까.
음.
네.
음.
음.
봐도 봐도 좋다 그러시고 이제 한 번씩 오셔갖고 그런 피드백을 해주시니까 그게 너무 감사하죠.
음.
네. 그래서 그 즐거움, 보람?
음. 어떤 공간이 예, 됐으면
공간으로.
예.
좋겠다 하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차를 하고 갤러리를 하는데 많이들 예전부터 많이들 원하신 게 이게 수업을 좀 하셨으면 어떻겠느냐.
음.
음.
어.
그리고 저희가 티푸드를 잘 만들지는 않는데 또 이렇게 이런 클래스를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오늘도 그런 분이 다녀가셨지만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조금 같이 할 수 있는 방향을 뭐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음. 아.
그래서 예.
음. 그럼 일주일에 한 번씩 배우러 와야 되나요?
아, 그러셔도
어.
<laughs>
되겠는데요? 네.
<laughs> 어.
세계 대표적인 홍차 3개라고 하셨잖아요.
음, 음.
그중에 이거는 스리랑카 우바니까 우바와 다른 차들과의 차이 이런 것 좀 말씀해 주시면 것 같아요.
음. 차이점.
차가 자체가 지금 3대 홍차잖아요.
음.
음.
근데 제일 많이 생산되는 곳이 인도, 중국, 스리랑카예요, 차가.
음. 음. 음.
근데 대표적인 인도의 차, 다즐링이나 뭐 기문이나 우바는 각 지역의 이름이거든요.
음.
네.
그 지역에서 나오는 이름을 따는데 차 각각의 특색이 다 달라요. 아마 이따가 만약 원하시면 다즐링, 기문도 드셔보시면 완전히 확연히 다른 걸 알 거예요.
음.
그래서
음.
음.
세계적인 그 3대 홍차가 차가 제일 많이 생산되는 곳의 대표적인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이런 시간이 너무 좋은 것 같으네요.
그렇죠.
네.
홍차는 물론 여기는 격식을 갖추고 먹는 자리긴 한데요.
음,
홍차는 이제 일반 저희가 이제 전통차를 할 때 격식을 갖추고 이렇게 하겠지만 조금 더 편안하게 그냥 생활차로 생각하시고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다양하게 찻잎은 홍차잎이지만 어떤 거를 첨가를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종류의 홍차가 있으니까 기회가 되시면 언제든지 조금 향이 들어가는 것도 같이 이렇게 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홍차 잎에 또 다른 것도 첨가해서 또 새로운 차를 만드는군요.
네. 네, 네. 뭐 과일도 들어가기도 하고 뭐 꽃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이 이제 본인이 원하는 걸로 들어갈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정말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게 홍차니까 기회가 되시면 꼭 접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laughs>
그러면은 그 많은 홍차들 중에서 우리 대표님은 주로 나는 오늘은 어떤 홍차를 마셔야 되겠다.
네.
그래서 마시는 홍차는 어떤 거가 있을까요?
살짝 저는 이제 날씨가 좀 그럴 때는 꽃향이 들어간 걸 좋아해요.
음,
그래서 조금 비가 오고 이럴 때는 네, 니나스의 마리 앙뚜아네트 예, 상큼하면서 그 꽃향이 장미향도 있고 예, 좋아하고 또 프랑스의 마리아주 프레르 갑자기 또 마르코 폴로도 차가 좋고요.
니나 스파리? <laughs> 네, 네, 네. 네. 네.
어,
예, 예. 그래서 뭐 다양하게 접하는데 보통 이렇게 처음 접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게 이제 마르코 폴로.
예.
예, 향이 또 좋죠.
네.
저희 지난번에 맛봤었죠.
그래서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많이들 이제 조금씩 젊은 분들도 홍차를 접하러 저희가 좀 많이들 오시거든요. 그래서 좀 좋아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여기 와가지고 대표님께서 우려주시는 세계 3대 홍차 중에 스리랑카의 우바를 마시고, 예, 티푸드는 대표님 직접 만드신, 예, 다음 시간에는 우리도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티푸드를 준비해 주시고 그랬는데 바쁘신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예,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제자로서 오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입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시간 감사드리겠습니다.